안녕하세요. 저는 전국활동지원사노동조합의 사무국장 전덕규라고 합니다. 어, 지금 장애인 활동지원 현장에서 그 휴게시간 관련이 논-, 관련해서 논란들이 참 많은데요. 좀 정리가 필요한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포인트 원입니다. 이제 특례업종 제외 때문에 휴게시간 문제가 생겼다. 예. 그 가장 많이 퍼진 오해가 그 활동지원이 포함된 사회복지 사업이 그 특례업종에서 제외됨으로써 활동지원사 휴게시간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다라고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그 특례, 특례업종이었던 그 이전 근로기준법에서는 활동지원사에게 휴게시간을 보장하지 않느냐 하면은 그렇지는 않다. 일단은 뭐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. 그러니까 현재 그 인터넷에 국가법령정보센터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법제처에서 그 법률을 올려주는 사이트인데요. 여기 보시면 예전 그 근로기준법 검색해서 들어가서 예전 그 이전 법들도 다 찾아보면은 그 천구백구십칠 년 근로기준법부터 나와 있습니다. 물론 그 이전에도 근로기준법이라는 법은 있었는데 그 웹상으로 그 서비스되는 그 법률 천구백구십칠 년도 법률부터입니다. 그 장애인 활동지원 제도가 전국적으로 시행된 것이 이천칠 년도라고 이야기되는데 사실 그보다도 한참 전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장애인 활동지원 제도와 근로기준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기에는 사실 넘치는 자료다. 그런데 그 구십칠 년도 그 법률을, 근로기준법 법률을 보면은 여기에도 특례 업종이 있습니다. 그 일단은 뭐 그때도 이제 제오십팔 조에서 그 근로시간 및 휴게시간의 특례라고 돼 있는데요. 그 일 조 한번 쭉 읽어볼게요. 일, 일 항 다음 각 호의 일에 해당하는 사업에 대하여 사용자는 근로자 대표와 서면 합의를 한 때에는 제오십이 조 제일 항의 규정에 의한 주 열두 시간을 초과하여 연장 근로하게 하거나 제오십삼 조의 규정에 의한 휴게시간을 변경할 수 있다. 이렇게 해서 쭉 나열이 돼 있어요. 특례업종이. 그리고 사 호에 그러니까 대통령령이 정하는 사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근로기준법 시행령도 또 그때, 그때 당시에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에 시행령이 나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제이십팔 조에 그 법 제오십팔 조 제일 항 제사 호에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사업이라 함은 사회복지 사업을 말한다라고 해서 그 보시면 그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사회복지 사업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특례업종에 포함이 되어 있었고, 그 이런 그 사회복지 사업뿐만 아니라 특례업종들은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가 있으면 법률에 정한 그 열두 시간 이상의 그 연장 근로를 넘어서서 무한정하게 근로시간을 연장할 수 있었고 휴게시간도 변경할 수 있었습니다. 이게 이천십팔 년 유월 말까지 적용된 근로기준법 내용입니다. 이게 변경이 전혀 없었어요. 과거에 천구백구십칠 년도부터 쭉 계속 보시면은 그 변경이 되지 않았습니다.
여기서 그 주목할 것은 그 휴게시간에 관한 조항이 휴게시간을 변경할 수 있다라고 했다는 부분인데요. 여기서 이게 축소하거나 없앨 수 있다는 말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. 물론 그 변경이라는 단어 속에 축소와 뭐 제거, 뭐 소거의 의미를 포함한다라고 주장할 여지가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질문이나 뭐 분쟁들이 있을 수 있고 이에 대한 해석을 내놓아야 하겠죠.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법제처에서는 법률 해석을 내놓습니다. 그 특례 업종이라 하더라도 휴게시간 부여에 대해서 단지 시기를 변경할 수 있다는 말이지 휴게시간을 없애거나 축소할 수는 없다라는 내용입니다. 법제처 홈페이지에 떡하니 떠 있습니다. 그 당시에 법제처에서는 보도자료도 내서 블로그에 올렸더라고요. 그래서 그 회신일자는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이고요. 안건번호는 십오 다시 공공육팔입니다. 뭐, 뭐, 민원인 내용은 뭐 제오십구 조에 따른 휴게시간의 변경을 통해 휴게시간을 전혀 주지 않거나 이를 단축할 수 있는지 여부, 이걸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 바로 나옵니다. 어, 그렇다면은 뭐 법률 자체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사실 활동지원 제도가 있기 이전부터 그 특례업종에 휴게시간을 부여하지 않거나 뭐 축소하는 거 관련, 축소하는 것은 안, 그것은 그것도 불법이었다고 볼 수 있겠죠. 뭐 좀 양보를 해서 당시에는 뭐 해석의 여지가 있었다, 분쟁의 소지가 있었다 할지라도 이천십오 년 법제처 해석으로 더 이상 해석의 여지가 없이 활동지원사에게도 휴게시간을 부여해야만 했다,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현장의 활동지원사분들 중에서 휴게시간 부여받은 분 전혀 없었잖아요. 활동지원사 휴게시간 문제가 특례업종에서 제외됨으로써 발생하는 문제는 전혀 아니었다. 예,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. 그런 의미에서 그 활동지원사는 특례업종으로 다시 돌려달라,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은 문제에 대한 해법이 아니다. 예전에도 휴게시간 문제는 있었고 예전으로 돌아간다고 해서도 해결이 되는 것이 아니다. 그리고 특례업종의 내용에 대해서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. 그 예법에서는 그 근로기, 근무시간과 휴게시간에 관련한 특례업종이었는데 특례조항 자체도 현행 근로기준법에서는 좀 내용이 약간 바뀌었어요. 그래서 특례업종으로의 회귀를 주장하시는 분들은 현행의 특례조항이 자신이 바라는 내용이신지 좀 그런 것들 한번 검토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포인트 투, 그 단말기만 정지를 시키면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는 것인가? 그 법이 개정이 되고 휴게시간 관련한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는 보건복지부의 공문이 내려왔죠. 그리고, 그리고 기초자치단체에서도 개별 활동지원기관으로 공문을 내려보냈습니다. 그리고 기관들도 휴게시간을 부여해보려 했어요. 그래서 그 장애인 이용자분들과 활동지원사분들이 원성이 자자합니다. 뭐 장애인 이용자에게 잠시도 눈을 뗄 수가 없다. 뭐 호흡기 떨어져서 장애인 이용자 죽으면 누가 책임지냐. 쇼핑을 하다가 뭐 휴게시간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. 뭐 버스 타고 가다가 버려두고 내려야 되냐. 뭐 휴게 시간에 이용자가 화장실을 가려고 하면은 서비스 제공 안 할 수가 있느냐, 뭐 이런 질의들이 엄청나게 많죠. 그리고 저희도 계속 듣고 있는 이야기입니다. 실제로 근무를, 그러니까 시-, 휴게 시간이란 명목으로 바우처 근무 기록을 남기지는 않는데 실제로 노동을 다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임금은 안 주는 거죠. 활동지원사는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뭐 근무 시간도 연장이 되고 임금이 깎이는 상황이 계속이 되고요. 그 장애인 이용자도 그 서비스가 끊기는 상황, 그리고 이런 그 자신의 일상이 정지되는 경험을 계속 해야 됩니다. 그러면은 과연 노동자에게 권리로 보장되는 휴게 시간이 어, 이러한 것인가? 근로기준법을 좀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요. 휴게시간 관련해서 인-, 그 규정하고 있는 조항은 그 근로기준법 제오십사 조입니다. 그 일 항이 보통 흔히들 알고 있는 네 시간에 삼십 분, 그 여덟 시간에 한 시간 휴게시간을 부여해야 한다라는 내용인데요. 그리고 이 항이 좀 중요한데요. 그 휴게시간은 근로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. 어, 뭐, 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야 된다. 이게, 이게 가장 중요하죠. 휴게시간인데 뭐 일 시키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휴게시간과 관련해서 그 자유롭게 이용할 수 없는 휴게시간은 그 근로기준법상의 휴게시간이 아니라는 거죠. 휴게시간과 관련해서 그 대법원의 판단은 어떻느냐, 뭐 사, 그 계속 그 판례들 몇 개 찾아봤는데 반복해서 나오는 게 그런 거예요. 사용자의 지휘 감독을 받으면서 근로를 제공하면 근로시간이고, 사용자의 지휘 감독으로부터 해방되어 그 근로자가 자유로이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. 예, 뭐 그런 내용입니다. 그리고 뭐 이걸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, 뭐 이는 근로계약의 내용이나 해당 사업장에 적용되는 취업규칙과 단체협약의 규정, 근로자가 제공하는 업무 내용과 해당 사업장의 구체적 업무 방식, 휴게 중인 근로자에 대한 사용자의 간섭이나 감독 여부, 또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휴게 장소의 구비 여부, 그 밖에 근로자의 실질적 휴식이 방해되었다거나 사용자의 지휘 감독을 인정할 만한 사정이 있는지와 그 정도 등 여러 사정을 종합하여 개별 사안에 따라 구체적으로 판단해야 한다. 뭐 이런 내용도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데, 결국엔, 결국엔 그런 거죠. 근로시간이라는 거는 뭐 근로자가 사용자의 지휘 감독을 받으면서 근로계약에 따라서 근로를 제공하는 시간을 말하는 거고, 휴게시간이라는 거는 근로시간 도중에 뭐 사용자의 지휘 감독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서 근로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단말기만 쉬는 휴게시간 부여가 실질적인 휴게시간이냐, 활동지원사가 자유로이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냐 하면은 그거는 인정이 되지 않겠죠, 당연히. 단말기만 쉬는 휴게시간 부여는 실질적 휴게시간이 되지 않습니다. 임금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임금 체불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단말기 차라리 휴게시간을 안 줘버리면은 휴게시간 제오십사 조 일 항에 대해서 위반이 되는 건데, 실질적인 휴게시간이 아닌 걸 부여해버리면은 휴게시간으로 인정도 못 받고 임금 체불에도 걸리는 이중의 위법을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. 기관의 그 담당 관리 인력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. 활동지원사분들 어떤 식으로 일하는지 다 알고 계시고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, 그리고 장애인 이용자분들도 어떻게 말하는지 다 알고 계세요. 그런데도 오십사 조 일 항만 듣고 네 시간에 삼십 분, 여덟 시간에 한 시간 이 부분만 듣고 휴게시간을 부여한다고 단말기만 끄라고 했는데 휴게시간 부여가 된 건가요? 이게 안 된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데 이런 사안에 대해서는 기초자치단체 소속 담당 공무원들이 아느냐? 뭐 담당 공무원분들 그냥 복지부에서 내려온 공문, 공문을 기계적으로 옮기신 것 뿐이잖아요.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하여튼 아시는지 모르, 모르시는지 어쨌건 간에 기관에 말해주지 않습니다. 그냥 근로기준법 지키라고 말할 뿐이죠. 그래서 기관은 또 오해를 해서 단말기만 끊으라는 거구나 라고 업무 지시를 하시는데 그것도 위법이시다. 일단은 그래서 사실 현재의 일 대일 대인 서비스 파견 형태의 그 장애인 활동 지원 제도는 휴게시간 관련해서 근로기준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십사 조 일 항을 위반하거나 이 항을 위반하거나 어쨌거나 위반이에요. 그, 그렇기 때문에 이런 뭐 사실 이런 제도의 미비는 사실 그 활동지원 제도 초창기부터 계속해서 이야기가 되었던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근로기준법과의 충돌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었던 것이라서 사실 제도의 미비는 뭐 여기 현장에 그 활동지원 기관이나 장애인 이용자분들이나 활동지원사분들도 다 인정하시는 바 아니겠습니까? 그 차라리 그래서 차라리 그 저 뭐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드려요. 휴게시간 부여하지 않는 게 차라리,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여하지 않는 것 위법은 맞다. 그런데 차라리 그 부여하지 않는 게 위법의 정도에서는 오히려 적은 위법이다. 활동지원기관은 위법을 안 할 수가 없는데 더 큰 위법과 작은 위법 중에서 선택을 하라면 아, 아예 차라리 휴게시간을 안 부여하는 게 작은 위법에 해당한다. 이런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그 활동지원사분들이 어느, 어느 활동지원기관의 문제를 삼겠느냐라고 따져보았을 때 휴게시간을 너 그냥 단말기 끊으라고 한 활동지원기관을 문제 삼겠어요? 그냥 쭉 근무하게 해주는 활동지원기관을 문제 삼겠어요? 그 되게 명확한 답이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나중에 뭐 그렇게 실질적인 휴게시간도 아닌데 단말기만 끊으라고 했는 기관이 있어요. 그래서 노동자가 노동청에 갔습니다. 그러면은 뭐 처벌받거나 뭐 임금을 다시 더 지급하셔야 되거나 이런 일이 생기는데, 이때 담당 공무원이나 뭐 보건복지부 공무원들이 책임을 져주냐? 아닙니다. 절대 안 져줄 거고요. 그냥 그분들은 담당 공무원으로서 법률을 지키라고 안내만 했을 뿐이다. 사실 공무, 공문 자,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시면은 단말기를 끊어라, 뭐, 뭐, 실질적으로 근무를 하는데도 그거 하지 마라, 이런 질의는 안 해, 안 합니다. 그런 답들을 안 하거든요. 근로, 그래서 근로기준법 준수 여부는 뭐, 그 보건복지부나 기초단체 담당이 아니라 뭐 노동부 담당이다 이러면서 발을 뺄 거란 얘기죠. 그래서 실제로 한 활동지원 기관에서 보건복지부에 질의를 했, 질의를 한 사항이 있습니다. 실제로 못 쉬는데 어떻게 하느냐? 보건복지부 답은 간명합니다. 실제로 서비스가 제공되었으면은 부정수급의 문제는 발생하지 않는다. 근로기준법과는 그 장애인 활동지원제도 바우처 제도는 뭐 별도의 제도다. 그래서 휴게시간이라는 것은 바우처 결제시간의 중, 중단 등 형식적인 휴게시간이 아니라 활동지원사가 고용주의 관리 감독에서 벗어나 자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휴게시간을 말하는 것으로 근로감독관이 판단한다. 보건복지부가 판단하지 않아요. 예. 포인트 쓰리. 그래도 그 현행 법 개정은 필요하다. 예. 어쨌든 그 법 개정은 필요하잖아요. 활동지원 기관이 위법을 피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은 어쨌든 개선돼야 하는 것에는 뭐 사실 모두 동의를 하시는데, 그래서 그 우리 그 저희 그 전국 활동지원사 노동조합에서는 그 주장하는 바는 휴게시간 저축제라고 하는 겁니다. 이게 휴게시간 저축제란 무엇이냐? 그 삼십 분이나 그 한 시간씩 짧게 부여하는 그 휴게시간은 그 현재의 일 대일 대인 그 파견 시스템에서는 불가능하다. 뭐 한 명의 장애인 이용자에게 뭐 정말 꿈 같은 <laughs> 이야기지만 여러 명의 활동지원사가 간다 이랬을 경우에는 좀 돌아가면서 쉴 수도 있겠죠. 그런데 한 명의 장애인 이용자에게 그 일 대일로 파견되는 현재의 그 장애인 활동지원 제도에서는 그 근로기준법 준수가 불가능하다. 그리고 그래서 이제 실제로 쉬지도 못할 휴게시간 부여하지 말고 차라리 그 휴게시간을 모아서 유급휴가를 보내달라. 그 연속된 근무의 피로 누적이 더 크니까 뭐 이에 대한 보상 필요하지 않겠냐. 뭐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유급휴가로 해서 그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이것들을 이제 하루씩 이렇게 계속 모으면은 뭐 한 달이면 이십 시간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한 하루 근무가 여덟 시간이니까 뭐 한 달이면은 뭐 삼 일 정도의 휴가 갈 수 있는 시간이 저축이 될 테고, 그것에 대해서는 유급휴가로 처리해서 보장을 해라. 그리고 그 유급휴가 비용은 정부에서 책임을 져라. 대체 인력 파견에 대한 지원을 예산을 잡고 복지부가 지원을 했던 것처럼 뭐 유급휴가, 유급휴가에 드는 비용은 정부가 뭐 예산을 마련해야 된다, 이런 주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저희가 서명운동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이 부분은 제가 여기 링크로 여기 걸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그 휴게시간 관련해서 이 정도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고요. 저희 카페에 들어오시면은 휴게시간 관련해서 저희가 기자회견도 했고, 뭐, 뭐 다른 기관들은 어떻게 하니, 뭐 다른 단체는 어떤 입장이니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카페에 많이 올려놨어요. 예. 그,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